올겨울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한일의료기 탄소매트. 전자파 걱정은 이제 그만 EMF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15시간 자동 타이머 덕분에 더욱 안전하답니다. 세탁기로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인 관리는 기본. 침대, 바닥, 캠핑 어디든 활용 만점이에요. 8중 안전장치와 간편한 온도 조절은 덤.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 캠핑족이라면 주목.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 캠핑 필수템으로 등극. 금방 따뜻해지고 온도 조절도 쉬워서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있어요. 부모님께 난방비 걱정 덜어드리고 싶다면 전자파 걱정 없고 사용법도 쉬운 한일의료기 탄소매트가 효도 선물로 딱. 허리도 따뜻하게 지켜드리고 화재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다는 후기가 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자파 걱정 없는 따뜻함. 한일의료기 탄소매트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